거룩하시고 의로우시며 은혜로우신 영광의 주님, 이 시간도 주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며 아버지 이 강단과 예배처소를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우리 가운데 친히 임재하여 주시며 아버지 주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시며 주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오직 주께서만 우리 예배 가운데서 높임을 받으시고 영광과 거룩함과 찬양을 받으시기를 원하고 원합니다. 지금까지 주님께서 은혜 가운데 이끌어 주신 것처럼 이후에는 더욱 주님의 은혜의 깊이를 더하시며 아버지 주님의 사랑의 깊이를 더하시며 주님의 돌보심에 아버지 역사가 더욱 강하고 하나님 아버지 더욱 풍성할 수 있는 하나님 놀라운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원합니다. 아버지 예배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 참여한 모든 심령들 속에 아버지 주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드러내시며 오직 주의 뜻과 진리를 쫓아 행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둘로스 153 찬양 신학 신대원을 주님이 기억하시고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 끝까지 주님께서 하나님 온전하게 세우시고 견고하게 세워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부흥하고 성장하게 하시며 이 마지막 때 주의 이름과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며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높이며 찬양하며 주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귀한 심령들로 하나님 아버지 배출되어지는 신학교로 주님이 세우시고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교수님들과 학생들을 주님이 기억하시고 늘 주님의 은혜와 평강과 기쁨이 넘치게 하시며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마지막 때에 필요한 일꾼들을 예비하시고 준비시켜 주시며 주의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사 이곳에 있어야 될 심령들을 주님이 불러주시고 모아주시기를 원하고 원합니다. 주님이 세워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말씀을 증거하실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며 주님의 권능의 오른손을 붙들어 주시며 아버지 말씀의 권세와 권능과 능력을 더하시고 지혜와 영감과 계시를 더하여 주시며 주의 성령께서 마음과 생각과 입술을 주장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신학교를 향하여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교회를 향하여 이 세대를 향하여 참으로 이 신학 신대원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주님의 거룩하신 뜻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주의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고 원합니다. 말씀을 주옵소서.
아버지 은혜의 깊이와 하나님 넓이와 높이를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 주님의 권능으로 채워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를 올리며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은혜 받을 말씀 사무엘상 7장 12절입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 김영애 교수님 특송 준비해 주세요. 기다리고 계시네요. 사무엘상 7장 12절 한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 생각하면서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고전수 교수님 모셨습니다. 우리 김영애 교수님 특송도 교수님들이 오늘 한 날이에요. 유정길 목사님 특송하시겠다고 손 들었어요. 아, 교수님 이따가 헌금송 하세요. 유정길 목사님.
찬송가 393,
네, 400, 393. 오신실하신 주.
천천히 가주세요.
네?
가주세요.
네. 제가 귀가 좀 안 들리나 봐요.
제가 기운이 좀 없어서 죄송합니다.
마이크. 아니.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치 날 지키시며 언제나 우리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필요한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보좌가 또 열려 바라보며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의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천사가 나타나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니 필요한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랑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은 힘들고 매였으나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나 필요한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지금 밖에 안 잡수 오셨나봐. 박수 치는 것도 선참하고 찬양하는 것도 그렇고 힘내세요.
네.
오늘 함께 봉독한 사무엘상 7절 12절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에벤에셀의 하나님 이 제하의 말씀으로 우리 정기철 교수님 말씀 증거하실 때 크신 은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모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우리의 찬양 중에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영의 간구와 마음의 간구까지도 다 들으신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것으로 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는 주님을 만나고 또 주님께 우리의 모든 믿음을 돌릴 수 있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께서 우리 각각의 심령들을 감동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늘 하나님 말씀 앞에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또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세상의 어느 곳에도 없는 곳에 없다. 하늘에도 계시고 땅에도 계시고 땅 아래에도 계시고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계신다.
아멘.
전지전능이라고는 결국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행할 만한 능력이 있으시다. 그게 바로 여러분과 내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성경은 영원하게 불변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변하지 않아요. 누가 변할까요? 예, 내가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회개를 명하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시고 이럴 수는 없잖아요. 예, 우리가 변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아주 그 많은 방대한 구약 내용 중에서 짧은 한 구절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해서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리고 이제 이 돌 이름을 에벤에셀 이렇게 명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미장원이라든지 또 때로는 성도들 가게나 집에 가보면 액자에 아주 멋있게 써있는 경우 참 많이 봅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이렇게 한번 해보실까요? 나의 하나님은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시다. 시작.
나의 하나님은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시다.
네, 이 뜻 자체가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잘못 오해하면 내일부터는 안 도우신다 이렇게 <laughs> 들을 수 있습니다. 한정해가지고 그렇게 들으면 안 될 것 같고, 하나님은 오늘에 이르기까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셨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겠죠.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가까이 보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참 좋은 관용구가 많은데 손 안 대고 뭐 한다고 그러죠? 알고 있습니다. 굳이 그걸 말로 해야 되나? 우리가 손 안 대고 뭐 한다고 하는 것처럼 거저먹을 때 있습니다. 거저먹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보시면 알겠지만 하나님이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오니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달라고. 이 도와달라는 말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도와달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큰 우레를 발하여서 천둥을 발하여서 그들을 흩어지게 하시고 블레셋이 물러가고 패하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이들이 노력한 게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도우셔서 블레셋을 이기게 하셨어요.